안녕하세요. 마인드톡톡 시간입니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 말이 있습니다. 음, 당장 내가 먹고 살만해야 남을 챙길 여력이 생긴다는 뜻이죠. 음, 그렇다면 곳간에서도 행복이 나올까요? 어렸을 때 시골집에 광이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년에 제사가 열네 번 있었고, 어, 가족들 생일이나 또 초하루에 기본적으로 떡을 해서, 음, 광에서 떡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저는 왜 우리 집은 가난해? 하면서 원망했던 기억이 나요. 자, 곳간이 크고 풍요로울수록 우리는 더 행복해지고 만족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서장훈 씨가 출연한 방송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 게스트로 나왔던 사람이 어, 서장훈 씨에게 질문을 했어요. 건물이 있으면 행복하겠다. 어떤 기분이냐고 물어봤죠. 아마도 행복하겠죠? 그랬더니, 어, 서장훈 씨가 고민도 없이 행복이 결코 돈과 비례하지 않다 대답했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현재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더 좋은 옷, 더 좋은 차, 더 좋은 집. 어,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현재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더 풍요를 누리고 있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음, 예를 들자면 좋은 차를 타다가 그보다 못한 차를 타면 불편함을 느끼죠. 그보다 더 좋은 차를 타는 것은 괜찮지만 좋지 못한 차를 타는 것은 자신을 힘들게 합니다. 그렇다면 부유하고 풍성하게 살면 행복할까요? 자식들에게 배고픔을 대물림하지 않으려고 부모 세대의 희생과 노력으로 우리는 풍요롭게 삽니다. 그래서 음식을 맛있다, 맛없다로 구분하지 또 먹을 음식이 있다, 없다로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하진 않아요. 음, 여러분은 음식점을 찾을 때 어떻게 찾나요? 요즘은 코로나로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데 그럴 때 검색창에 맛집을 쓰면은 맛집이 쫙 뜨죠? 또는 지인들에게 물어볼 때, 어, 맛있는 음식이 있다 없다로 하는 게 아니라 맛있는 음식을 소개시켜 달라고 하죠. 네. 이렇게 배고픔이라는 어려움 해결되고 잘 먹고 잘 살면 좋을 줄 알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작은 문제도 이기지 못하고, 어, 작은 불편도 견디지 못하는 악, 약한 존재가 되었어요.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대 리차드 이스턴리 교수가 어, 제이 차 세계대전 후 경제 기적을 이룬 일본의 국민소득을, 국민소득이 일곱 배나 뛰었지만 어, 삶의 만족도는 오히려 떨어졌다는 조사 결과 바탕으로 세운 이스턴리 역설은 돈이 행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이론입니다. 어, 경제성장이 곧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주장을 했는데, 경제적으로 잘 사는 나라는 되었지만 사람들이 고마워할 줄 모르고 서로에게 삭막해지고 만족을 느끼지 못해서 더 좋은 곳곳을 찾다 보니 욕구를 채우지 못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아일랜드 스웨염이라는 동네에 구십 세 밑에는 미스 에마라는 분이, 갑부란 분이 살았어요. 있었습니다. 어, 이분은 오십만 달러 이상의 재산을 남기고 죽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굶어 죽었습니다. 음, 제 죽은 후 그 재산을 확인해 본 결과 이십칠만 오천 달러는 침대 옆에 현찰로 있었고, 또, 음, 저기 이십만 달러 이상은 은행에 예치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백 주의 증권도 소유하고 있었던 그녀는 그 아파트는 먼지투성이에 커튼 하나 없는 빈궁한 삶은 그대로였습니다. 또 그녀가 매일 먹는 그 음식은 십오 센트 하는 핫도그, 또 핫도그를 이제 먹다가 그 나무 젓가락을 모으고 또 상자, 포장지를 모아서 그걸로 난로에 불을 떼면서 살았지만 어이없게도 굶어 죽었습니다. 얼마나 가져야 만족하고 욕구가 채워질까요? 아, 유럽의 아프리카라고 불리는 불가리아, 터키로 봉사활동을 다녀온 학생의 이야기가 생각나는데, 음, 그 학생이 처음 그곳에서 봉사활동을 한 이력의 그 스펙의 한 줄이 되어줄 거라는 기대로 갔는데, 그러한 마음으로 그 자세로 갔다간 한시도 견딜 수 없는, 결코 지내기가 만만치 않은 곳이었습니다. 어, 전쟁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그 폐전국 같았고, 또 곧 쓰러질 것 같은 그 집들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정작 본인들은 불편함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섭씨 사십 도의 높은 기온 때문에 땅바닥이 펄펄 끓는 것 같았고, 또 컨테이너로 된 교회를 방문해 그곳에 모여있는 아이들에게 춤과 노래와 영어를 가르쳤어요. 창도 없는 컨테이너가 위에서는 뜨거운 햇볕을 받았고, 또 아래에서는 그 땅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를 받아 내부 온도가 바깥보다 높았어요. 컨테이너 문을 열고 들어섰는데 누군가 코앞에서 산소를 차단하는 듯 아, 숨쉬기가 어려웠습니다.
초등학교차 나오지 못한 아이들은 이해하는 속도가 매우 느렸지만 그들의 눈은 무척 빛났고 열정으로 가득했어요. 그 중에 여섯 살 정도 돼 보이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 이름은 투체였어요. 근데 투체는 투체의 부모님은 집시였, 집시였는데 아, 투체가 하는 말이 가족이 있으니까 행복해요 그런 말을 했어요. 어, 투체는 그 이제 학생, 여학생 곁에서 떠나지 않고 그 여학생의 손을 잡고 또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어주며 자기가 막 무언가를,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학생의 흘러내리는 머리카락을 쓰다듬어주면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핀을 여학생 머리에다가 꼽아줬어요. 그래서 선물이야, 가져. 그 순간 그 여학생이 좀 생각을 했습니다. 어, 투체는 가난하고 나는 투체보다 부자잖아. 그런데 왜 나는 받기만 하지? 어, 진짜 부자는 많은 걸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는 사람이구나. 어, 투체는 가난하지만 부족함도 없었고 또 불평 또한 없었어요. 어, 지금 이대로, 이대로를 고마워하고 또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크고 또 그 자신의 소중한 머리핀을 나에게 줄 만큼. 자, 그러면서 이제 여학생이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내가 들고 간 그 짐들을 떠올려 봤어요. 넘쳐나는 짐들이 이렇게 가방에 지퍼가 잠기지 않아서 꾸역꾸역 잠겼고, 또 힘들 때는 여전히 또 이렇게 많은 물건을 가지고 갔지만 여전히 물건이 부족하다고 투덜대고, 또 터키 마을의 아이들에게는 자신들의 소유라고 할 수 있는 물건이 거의 없었어요. 놀이터에서 놀고 또 쓰레기장에서 뛰어놀다 보니까 그 유리 조각에 베인 상처들이 없는 아이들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 입에서는 희망찬 말들이 흘러나왔어요. 허영과 욕구로 가득 찬 내 가방은 그 가방과 너무 달랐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욕구로 가득 채워진 제 가방 또한 보였어요. 음, 초등학교 때 친구가 빨간 코트와 빨간 신발을 신고 학교에 왔는데 너무 이뻐서 제가 그 친구에게 딱 한 번만 입어보자 그랬더니 친구가 싫어! 만지지도 마! 그래서 너무너무 그 이제 부럽고 속상하고 그래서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 나도 코트 사줘, 신발 사줘, 빨간색으로. 그래서 엄마를 막 졸랐어요. 엄청 졸랐죠. 그랬더니 드디어 엄마가 시장에 가서 옷을 사왔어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제가 원하는 코트가 아니라 파카였어요. 제가 그거를 보고 계속 정말 오랫동안 엄마한테 코트를 사달라고 막 떼썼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저의 지금도 제 욕구의 가방은 넘칠 때가 있어요. <laughs> 욕구는 배우지 않아도 저절로 생겨나고 어, 자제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야, 아니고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일생을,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게 능력을 키워주는 것, 또 많은 걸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것을 참을 수 있고 또 하기 싫은 것을 할 줄 알아야, 그 하기 싫은 게 할 줄 알아야 하는 자제력, 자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줘야 합니다. 많은 것을 소유하는 사람보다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